더위 먹었지. 언니가 다른 거 다 먹어도 더위 먹지 말랬지 너.
아, 더워요.
맨날 더위 먹어.
아, 죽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감자를 파는 자연을 닮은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 보스 엄마 양띠예요. 감자래요. 햇감자입니다. 이게 언제 심었지 우리가? 삼월달에 심었나? 아유.
봐야겠네.
음.
삼월에 심었을걸? 삼월에 너무 빠르다, 니가.
더위를 먹어가지고 지금 내, 내가 정지를 했어요. 사고가 정지를 했습니다. 아, 덥네. 바람도 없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비탈지, 그때 이제 심었을 때 심을 때도 고생해서 했는데 팔 때도 역시나 고생입니다. 경사가 있는 곳을 하다 보니까 했는데 오늘 감자를 파요. 이제 장마도 다가오고 그래가지고 조금 원래 비가 굉장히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감자가 좀 많이 썩었을까봐 걱정을 했는데 썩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그 중에서 제일 큰 거, 제일 큰, 애, 큰 녀석. 그래서 이게 종자가 아무래도 이제 종자용으로 심은 게 아니고 그 식자재 마트에서 이제 먹는 이제 먹자용으로, 저희 용띠의 표현을 빌자면 먹자용, 먹자용으로 이제 사가지고 해서 했는데 여기 요렇게 비춰주세요. 여기 이렇게 저희 어머니 말띠여사가, 응, 말띠여사가 <laughs> 말띠여사가 먼저 팠는데 이렇게 조금 빨, 일찍, 너무 일찍 팠나?
너무 많아도 못 먹어. 우리가 얼마 안 먹잖아.
조금 알이 생각보다 굵진 않았어요.
아니야. 지금 봐야 돼.
문제가 뭘까?
이게 나무가 보니까 종자가 안 좋은 것 같아.
음.
다시 종자용으로 <laughs> 사서 해야겠어.
종자용으로 다시 컴백입니까?
하나 정도 들어서 하나 정도.
예. 그지? 깊이도 안 들고.
음.
아니, 나무가 해가는 가다지가 안 돼, 결활하게.
음. 그냥
예, 원래 감자 농사 망했구나. 폭망 시리즈에 들어. <laughs> 응.
아닙니다. 폭망은 아니야. 그래도 우리는 이제 종자용이 있잖아.
야, 이 안, 이 와중에 썩은 게 있어? 이런 예뱅 썩은 게 있어.
비가 많이, 비가 많이 왔잖아.
어이, 비탈이잖아, 여기.
응?
산이고, 참말로. 못생긴 것도 있어, 심지어, 경아. 무슨 이건 뼈, 사골 꿀이다가 있잖아.
비가 많이 왔잖여. 응, 여기도 있네.
응? 나무가 좀 생겼다, 이.
봐봐, 이런 녀석 있습니다. 이거 뭐, 이거 무슨 빵 같지 않아?
왜 이게 못생겼지?
그런 빵 있지.
응, 응, 맞아. 그
그런 빵. 이게, 응.
고급진 빵이. <laughs> 자, 파봐.
진짜 파고 있는데 별로 재미가 없어요. 왜냐, 잘 안 들어가지고 재미가 없습니다.
너무 많이 들면은, 경아 또 못 가져가.
응. 나 그래서 근데 진짜 하나씩 들었어요.
겨우 하나 발견해.
하나 발견해.
대박이네. 야, 맛은 좋을게, 그래도.
해가지고 그지. 근데 이제 저는 후발주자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건 종자용이니까 나를 실망시키지 않겠지?
응.
못 쓰겠다.
추비 준 것도 다 소화를 못했다, 이.
음.
파보니까.
음.
비닐이어서 그런가. 다음부터는 녹여야 되나? 근데 이번에 비 엄청 많았잖아. 이.
그지.
필요가 그대로 있어. 이거 그럼 그 다음 작물을 하라는 뜻인가?
뭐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오늘 햇볕이 많이 안 나서 그런가? 비만 쳐와가지고.
응.
나무에 나무가 그 비료를 다 빨아먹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나무가 해도 짜가라마느니 거의 난쟁이.
지금 꽃 하나밖에 안 나오고 있어.
응?
꽃 하나밖에 안 나오고 있어.
뿌다마로 나오면이 졸여 먹으면 돼.
그러긴 한데 재미가 없다.
응. 기분은 나빠. 우리 고생하신데 험난하게.
못생긴 녀석이 계속 나오고 있어.
<laughs> 왜 못생겼지? 예뻐야 되는데. 비탈이니까 지금의 인경아 너 비탈이 있는 거 같고 지금 엄마는 지금 엉덩이 정말 만들어가지고 지금 등산을 시작하고 있어.
<laughs> 여기 비탈지라서 고생스러워.
음. 지금 저기 한 마리 누워있는 애도 있어요.
그래도 요즘
지금.
<laughs> 이 녀석은 좀 크다. 얼굴만 하지.
그 정도 들으시면 딱 좋은데 먹기 딱 좋은 사이즈. 껍데기 까가지고.
카레를 해서 먹어도 맛있고.
음.
닭도리탕 왕빠가 감자 파서 닭도리탕 해준다고 했는데.
감자 찐맛 나야 되는겨 그럼?
나 아, 아침에 당근 한 거 봤지? 당근 판 거 봤지?
어 진짜 못생겨서라.
줄래?
<laughs> 야, 이거 판 거야?
아니 아니. 걸, 소를 매는데 얘가 아예 쑥 딸려와.
와,
이번에는 그래도 선빵했다.
대박이야. 야, 그런 것도 좀 나와줘야지.
작년보다 더 안 된 거 같지?
음. 아니, 나무가 작년보다 더 안 좋아라, 이게.
이유가 뭘까? 내가 보기엔 언니 이게 날씨 탓도 있는 것 같아.
음.
처음에 심어서 했을 때 감자가 빨리 싹을 달아 나서 이제 할 수 있게 온도가 맞춰줘야 되는데 온도가 오락가락했잖아.
음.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미 그런 거라 언니. 나야 될 때 안 나가지고.
음.
더 흰게 음.
그지, 빨리 못 났어, 이. 고르게.
더 흰게 마냥 이제 비가 쳐오기 시작한 거지 이제. 햇빛도 덜 나고 날씨도 오락가락하고.
야, 가까이나 가까이. 밑에, 밑에, 밑에 줄에 놓으면 되잖아. 이게 비료도 다 못 먹었다, 이게 추비 준 것도. 이. 봐봐.
원래 감자 농사 잘 되신 분 있으면.
저 밑에 줄. 야, 다른 사람들은 무슨 막 잘 됐대 넘어.
응?
나무 세 개 캐신데 막 했대 넘어. 거기 뭐, 약간, 약간 농사를 많이 짓는 사람이긴 한데.
진짜?
응.
잘 됐지?
예, 막걸리 거, 비료 주고 했는데 막 잘 됐대 넘어. 예. 세 그룹 하신 뒤 완전 수드럽바삭 나와서라게 걔네. 홍심이 간자.
진짜?
응. 솔바위 농원이란 말 안 하더라.
우리가 그러면은 뭐가 문제지?
먹자요. <laughs>
근데 종자용도 안 되시면 어떤 거지?
저거 저 종려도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무슨?
저 솔량에서 사신데 저거 안 별로. 내가 말했잖아, 경아. 너무 예, 경해가지고 다음에 다른 데서 사야겠어.
음.
그 여기는 검은 비닐이고 이쪽엔 하얀 비닐이었잖아. 차이가 있을 것 같아?
아니.
차이도 어서. 엄마 힘들지?
괜찮다.
하얀 비닐 파볼까?
엄마 실망 같은. 너 파당은 파당가 해줘. 어디 도망갔나?
내버려. 야야, 해버려, 이건. 이 아래 저 놓죠.
여보세요? 계세요? 입 왜 그렇게 빨강했어요? 뭐 물렸어요? 응? 살았어요? 죽었어요? 테리야! 살았어요? 죽었어요? 말 시키지 말아요. 아이고야. 아이고 여기 잉, 저기 응급실로 실려갈 아이 하나 있죠. 여보세요? 아이고, 근데 아파신가? 우리 테리가, 우리 테리가 더위 잘 안 타는 아이인데 더운 모양이에요.
아니, 이게 로짝에
<laughs> 아이가 더위 잘 안 타는 아이 너무니.
가이드 유디 놓으실 거예요.
또 한 마리 또 찾아서. 여보세요? 계세요? 똑똑. 여보세요? 보스야! 거기 괜찮나? 개미 안 물었나? 보스! 보스! 여보세요? 으이구. 거기서 뭐하노? 개미 엄청 많이 물 것 같은데? 보스야. 더원. 에이. 너도 꼬리 꼬리 아니구나. <laughs> 조심해 있어. 웬만하면 나와. 알았어? 응? 움직일 생각이 없고. 감자가 너무 안 들어가지고 지금 파는 사람들이 다 좀 지쳤어. 여기 좀 나으냐?
아니.
여긴 아래는 흰 비닐이, 위엔 검은 비닐이 하나들은.
<laughs> 하나.
야, 호랑이 새끼가 한 마리 나냐 두 마리 나냐?
한 마리나 보통 두 마리?
지금 얘가 호랑이냐? 너 호랑이 감자냐? 참말로 너무한데. 우리 이거 할 때 엄청 고생했는데. 지금 감자 잘 안 드니까 파는 자세도 불량해. 제가 원래 저런 자세로 파면 안 되는데. 그지?
마음에 안 들어.
지금 불량해.
사자 이제.
너가 감자 심을 때도 되게 성질을 낸 게 많아. <laughs>
안 될지 알고, 알고 있었던 거지.
아이가 무사하게 뭔지 몰라도 성질 나가지고는 애가. 경기 많아. 그래도 은경아 잘 해봐라.
모아놓은 많겠지만은 참 이 감자 수확이 이게 처음 한 땅이어서 그런가?
근데 나무가 너무 작고, 뭐 나무가 좀 커야 영양분을 이제 아래로 축적할 거잖아.
음.
잘 나지도 않았고, 나무가 보니까 안 데크라게 지난주도구나.
음.
당연하니 벌써 조짐이 응, 망했구나.
네.
폭망 시리즈를 <laughs> 폭망 시리즈에 들어가겠다.
폭망 시리즈는 아닌데.
근데 여기가 여기가 좀 더 안 좋은 것 같아. 나무가 여기가 저 위에보다는 좀 더 그래도 이, 아까 비닐 거둘 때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여기가 더 안 든 것 같지? 아주 위에보다. 그러면 약간 처 그러면 처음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그나마 위가 좀 괜찮은 것 같아.
저 위에 땅도 되게 안 좋은 땅인데. 음. 이제 여기 뭐 심을 거?
대파를 심으면 훨씬 좋아.
음.
심어도
그래서 말란.
음.
대파는 얼마나 살게요, 은경아. 음, 물 일단 걸어다 주면 되지 뭐. 쫄쫄한 신경이네. 쫄쫄쫄쫄 주면 되지. 여기 대파 잘 뗄 거야. 비, 비, 거름을 다 못 먹어. 왜냐?
비료를.
난개어선. <laughs> 후발저저가 먹어. 좀 그냥 대파 심고 남는 땅이 심이니 옥수수 심어야 될 거야. 아, 그럼 대파는 저 위에 심고 옥수수 여기 아래 심고 가.
대파 저기 심고당 모자라고.
응, 그럼 여기 아래까지 넣어놓으면 되지. 봐봐, 이거 추병은 다 못 먹었잖아.
그거 좀 썩어.
음. 야, 저기 마트에 파는 것도 엄청 썩어서라게. 중간에 한 박스 상 먹지 않았네. 바글바글 썩어서라. 걔네 안 샀죠. 자, 언니가 도와줄 테니까 엔딩 해봐. 저기가.
지금 감자 파는 맛이 안 납니다.
음. 지금 양띠 엄청 실망했어요.
생각보다 잘 안 들었어요.
이게 영상을 찍을까 말까 하는데, 아, 보면 저희 폭망 시리즈 상당히 좋아지더라고요. <laughs> 고구마 인기 동영상에 저기 유일하게 지금 올라가 있는 게 이제 고구마 농사 폭망했어요. 그거 엄청 망했지. 뭐 이 정도가 아니라.
응. 지금 근데 지서도 만만치 않아요. 지금 돌려봐봐 지금. 엄마가 저만큼 팠는데 지서 판 게 감자가 안 보여.
<laughs> 자자자자. 여기가 좀 낫다, 이게도. 응. 여기가 좀 낫고. 저기는 감자가 없고 강아지가 있어. <laughs> 어머니 실망스럽지?
실방은 무슨 난 받지시 그것도 좋고 하도 비싸면
역시 진짜 농사 경력이 오래되다 보니까 실망하지 않아. 자,
저디 가면 시도 헌시
아니 다른 거 저거 이거는 어머니 저 마트에서 사네. 한 박스에 해는 한 거 저건 사네 한 거.
중거.
좋은 건 아닌 거 닮은데 그래도 저 종자용이나 계속 낫지 않을까. 음, 그 정도씩은 나와줘야 되는데 딱 좋은 사이즈인데 사람들은 좀 크다는 건가? 근데 나는 껍데기 깡이네. 볶을 때도 저, 음, 작으면은 이 손 비어 먹어.
어제 저 정도는 아니지.
자, 해봐.
그래서 아휴, 더위도 먹고 감자는 안 되고 죽을 맛입니다. 농사 짓기 힘들어요. 농사 짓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사서 먹을 거야?
사서 사서 드세요. 야, 이거 고생한 거에 비하면 진짜 농사 안 짓는 게 낫겠다.
이 날 더워가니까 점점 더 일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저처럼 쌩 고생하지 말고 그냥 사서 드세요.
농부들이 얼마나 고생하는지 하고 좀 싸게 사 먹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농부들 수고 생각해서 농산물이 좀 제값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농사지, 농사지어서 돈 못 벌어요.
그러니까.
진짜 농사가 힘들어.
음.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우린 취미로 하는데도 힘들잖아. 너 맨날 더위 먹고. 너 매주 더위 먹어.
맨날 더워. 아주 그냥
나 오늘 얼음 한 통 갖고 왔을 때도 더위 먹어야 하니까. 너 올 때부터 더위 먹더라.
주구장창 먹어야죠. 응?
올 때부터 더위 먹.
뭐라고?
올 때부터 더위 먹었어.
아, 옷에 덥지 않냐?
항상 더워. 지금 땀이 지금 비 오듯이 흐르고 있어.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 농사 짓지 마세요. 오늘의 제 교훈은 그겁니다. 아, 네, 농사 짓지 말고 사서 드세요.
사서 드세요.
뿅!
본, 본인은 왜 지어요?
그러게 내가 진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지금 이걸 하고 있나 모르겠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감자는 아무래도 폭망 시리즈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laughs> 다음에 종자용으로 다시 한번 봬요. 안녕. 라이언! 라이언! 등장해! 그렇지. 아따, 우리 라이언. 멋져. 목걸이 찾았어? 목걸이 지금 잃어버려가지고, 찐득이 방지용 목걸이 잃어버려가지고 지난주에 지금 테리 형아과 했습니다. 지금 찾아야 되는데 지금 풀이 엄청나가지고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빨리 찾아, 라이언. 라이언아, 빨리 찾아. 라이언아. 어, 사진 겁나 잘 나오는데? 이 영상? 었다. 라이언! 라이언 이쪽 봐. 두 살이에요.
하나 더 다니는 거.
두 살이에요.
아이고.
응. 응, 엄마한테 가봐. 라이언아. 날마다 쑥쑥 커지네, 날마다.